언제부터였을까요? 나보다 가족, 일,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먼저 살피는 게 익숙해졌다는 걸요. 중년이 되니 문득 나는 뭘 좋아했지? 나는 요즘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지? 라는 생각이 떠올랐어요. 그동안 참 많은 걸 뒤로 미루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. 이제는 조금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다시 나를 먼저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요? 작은 기쁨으로 시작하면 어떨까요? 나를 위한 커피 한 잔, 혼자 걷는 산책, 내가 좋아하는 음악 한 곡. 꼭 대단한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. 지금부터라도 괜찮아요. 중년의 나, 이젠 나를 먼저 생각해도 돼요. 언제부턴가 나는 늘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며 살아왔어요. 그게 가족이든 친구든 혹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항상 내가 더 잘해야지, 내가 더 이해해야지 하면서 마음을 썼지요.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제는 나만 생각해도 되는 걸까? 너무 이기적인 걸까? 걱정도 되지만 사실 내가 나를 먼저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온전히 사랑할 수 없겠구나 싶어요. 조금씩 용기 내볼래요. 내 마음이 원하는 것, 내 몸이 원하는 것, 그 모든 걸 스스로에게 허락해 보려 해요. 이제는 나도 나를 생각해도 되겠지? 어느 순간부터 나보다 남을 더 걱정하며 살아왔던 것 같아요. 누군가의 기대, 시선, 혹은 책임이라는 이름 아래 나 자신을 잠시 멀리 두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? 그런데 이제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제 나만 생각해도 될까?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고 내가 원하는 것을 따라가며 나를 위해 살아도 되는 걸까요? 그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나를 돌보는 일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온전한 나를 만드는 과정이란 걸 조금씩 느끼는 지금 내가 나답게 살아가기를 스스로 허락하려고 해요. 당당히 나를 생각하며 살아가도 괜찮다고.